이월 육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징계하실 계획이십니다. 그들의 악행 때문이었죠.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징계와 더불어서 용서하고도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의만 있어도 징계하지 않고 용서하실 계획이셨죠. 안타깝게도 예루살렘은 그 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용서하고 싶으신 것이 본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오 장 일 절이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눈여겨보아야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의인 한 사람을 찾아보아라. 그 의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른 것을 실천하고 참되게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살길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하죠. 그 사람이 예루살렘 온 성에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것이 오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런 비슷한 이야기 들은 적 있으시죠? 창세기에 나와 있습니다. 소돔 땅을 멸망하실 때에 아브라함이 그 의인 열 사람을 인하여서 용서해달라라고 구했던 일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도 망하고 말았죠. 오늘 예루살렘이라고 표현된 이 온 유다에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을 정도로 타락했다. 모두가 타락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로 인해서 임박한 이 멸망에 하나님은 마음이 많이 아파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맹세한다 라는 것, 그것은 그들의 타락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는데 왜 타락이냐? 그것이 거짓 맹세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잘 믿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들먹이는 것, 이것이 그 신앙 고백의 성격을 띠는 것인데 그 신앙 고백조차도 거짓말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에겐 신앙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다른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뿐이 아니지요.
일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더 이상 용서할 수 없으신 것이지요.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자신이 보고 겪은 이야기들을 드리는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찾으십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은 주께서 그들을 치셨어도 아픈 줄을 몰랐습니다. 그들을 멸하셨어도 징계를 받지 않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서 돌아오기 싫어했습니다. 아픈 줄 몰랐다라는 것은 양심이 마비되어 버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받고 돌아오기 싫어했다는 것은 여호와에 반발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돌아오기 싫어했다는 것은 이미 돌아오라고 경고를 한번 했다는 거죠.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했을 겁니다. 재난을 내리시면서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런데 예루살렘의 완고함은 그 경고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직 살만했던 것이지요. 그 경고가 점점 강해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그 경고가 나중에는 징계로 멸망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예레미야가 생각하기에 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다는 아닐 것이다. 그리고 이 징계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그냥 일반 백성들, 서민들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는 것을 이해할 만하다, 그럴 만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죠. 그런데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예레미야가 봤을 때 일반 백성들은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지도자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다. 지도자, 지도자들에게 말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평소에 나는 여호와의 길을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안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도자에게 가서 말한 예레미야, 이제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들도, 그들마저도 이제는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습니다. 예레미야가 믿었던 지도자들마저도 똑같이 하고 있죠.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는다는 것 이 장에서 이미 나왔던 표현인데요. 거부했다라는 뜻입니다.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했다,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것을 멍에와 결박으로 나를 억누르는 것으로 알고 그것을 싫어했다, 밀쳐냈다라는 겁니다. 지도자들도 일반 백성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이제 하나님께서 정의와 진리를 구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도자들까지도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님께서 내리실 재앙밖에는 없는 것이지요. 그 재앙은 사자와 이리와 표범이라는 맹수에게 죽임을 당하고 멸망당하고 찍히는 것, 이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맹수들은 주변국들, 강대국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들에게 주어질 재앙은 바벨론 같은 강대국들에게 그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능력을 인하여서 벌하시는, 강대국에게 당하는 그런 징계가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그들의 재앙은 그들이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했기 때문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하나님께서 용서하고 싶지만 용서할 수 없는 악행들을 저지르는 그들을 봅니다. 그들의 악행은 주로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 배신하는 것, 간음하는 것, 음행하는 것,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죠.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녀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버리고 엉뚱한 데에 맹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는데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신이 아닌 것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들이 간음하고 행음한다 라는 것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유다가 가나안에서 농사를 잘 짓게 된 것은 누구의 은혜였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알이 자신들의 농사를 잘 될 수 있게 도왔다라고 생각하고 바알을 찬양하고 바알을 섬기게 됐죠. 그 외에도 신들이 아닌 것들, 많은 것들에 맹세하는 어리석은 예루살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배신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을 하나님은 그들의 일상생활에서 찾아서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다 사회의 성적 타락이 매우 심했습니다. 뭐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지만 이미 그 시절에도 성적 타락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창기의 집을 자주 찾고 발전기의 순마리 암컷을 찾아 돌아다니는 것처럼 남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으려고 애쓰는 그 유다 사회의 실상을 보여줍니다. 그것처럼 많이 타락해 있다, 음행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마지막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로 결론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찌 그들을 벌하지 않으며 어찌 하나님이 이 나라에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한 민족입니다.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한 사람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고 싶으셨지만 모두가 부패하고 행음하고 간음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유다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기회를 주고 용서하고 싶으셨으나 그들의 행동을 통하여서 그들은 공의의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이처럼 하나님을 거부하고 정의와 진리를 구하며 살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회들, 교회들조차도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많은 부패한 기독교인들이 세상 가운데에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영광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함께 욕먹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징계를 내리지 않고 계십니다. 아마도 이렇게 부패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이 가운데 한 사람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보시고 그리 쉽게 심판하지 않고 잘 참아주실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그런 일을 하고 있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역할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할 수 없다. 아니, 우리가 아니라 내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할 수 없다. 예루살렘에 한 사람이 없어서 징계받는 것처럼 내가 아니면 하나, 하나님 이 나라는 징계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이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똑같이 사는데 나만 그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 나만 유나 떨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않는데 나만 바보가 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은 온 민족을 책임지는 막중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를 쏟으셨던 것처럼 한 사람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징계받지 않을 수 있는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그 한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나 한 사람 덕분에 우리 가족이, 우리 나라가, 우리 직장이, 우리 교회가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런 한 사람이 되어주는 장자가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